풀어왔더라고. 귀엽지? 현일이가 그랬어.
와, 대단한데요.
근데 두 개밖에 못 풀었어요.
아, 어쨌든 천천히 듣게. 근데 정말 괜찮아. 뭐 저 번호 보고 당황하지 마시고. 자, 일단 너네가 근데 어 저번에 할 때부터 물어본 게 계속 이거의 정수분, 소수분의 내용을 잘 모르는 것 같아. 아, 모른다보다는 그냥 좀 덜 하는 것 같아. 사실 나도 옛날에 애들 가르칠 때, 정욱이네 애들 가르칠 때 정수 부분, 소수 부분을 가르쳤으나 애들 눈빛이 이상했어. 자, 어쨌든 간에 <laughs> 정수분은 무조건 정수인 거 알아. 근데 소수의 특징 있지 않냐? 영부터 무조건 어디까지? 일까지인 거 알지?
일까지. 사이.
됐어?
네.
그래서 여기 때문에 범위를 구할 수 있어.
네.
아니, F는 뭐 다 영, 또는 빼기 일, 뭐 일, 또 빼기, 몰라. 모르는데 저기를 알 수 있잖아. 그래서 저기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했다. 그럼 빼기 삼분의 일부터 지티 빼기 삼분의 일이 삼분의 이까지 아닌가?
네.
맞아요.
이거를 제곱을 해야지 뭐 구엔을 곱하든 말든 할 거 아니야. 근데 뭔가를 제곱했잖아. 이걸 좀 조심해야 돼. 이거 제곱하면 범위 어떻게 돼? 지티 빼기 삼분의 일의 제곱이 영 이상,
어, 양, 양,
이상.
영 이상.
네.
예.
얼마 미만이 돼야 돼?
구분의 사.
분의 사.
어, 그렇지. 이게 돼야지.
아, 구분의 일.
왜?
어?
Oh my God.
아, 구분의 사. 아, 네네네, 맞아요.
<laughs> 진짜. 지금 현일이 화내서 oh my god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 라고 하는 거 느껴졌어? <laughs> 알겠어.
아,
미안해. 정우가 좀 조, 조는 거 아니지?
안 졸아요.
어, 알았어. 자, 일단 구엔을 똑같이 곱할게. 이거 바로 해도 되냐? 구엔을 곱하고 우리 이제 n까지 빼도 되니?
음, 네.
네.
그럼 구엔 곱하고 n 빼면 왼쪽은 뭐 나옴?
영이요.
여기서?
마이너스
나도 oh my god.
아, n까지 마이너스 n.
네. 네.
됐어? 그렇게 했던 그 물결이가 에프티라고 했으니까 바로 쓰게.
아, 네.
우리 그 좀 똘똘하다 믿고 싶어. 자, 한 번 더 기회를 줄게. 틀리지 마라. 모두 틀리지 마. 오른쪽은 어
삼 엔.
네.
댕겨?
네.
근데 이거 정수를 아까 말했잖아. 거기 서로 다른 모든 그거의 합을 구했으니까 그 모든 게 뭔데? 이 모든 게 빼기 n이 있어요. 빼기 n 빼기 일이 있어요. 두두두둥 해서 마이너스 이도 있고요. 빼기 일도 있고 영도 있고요. 일도 있고요. 이도 있고 두두둑 해가지고 n도 있고요. n 플러스 일도 있고 두두두두둑 해가지고 삼 엔 빼기 일까지 있는 거 아니야?
네.
그걸 다 더하라는 거잖아.
네.
몇 가지는 얼마야? 다 더하면.
영.
영이요.
응. 그럼 우리 여기만 더하면 되거든?
네.
이거 어차피 등차 수열인 거 알아, 얘들아? 공차 일인 등차 수열이잖아.
네.
네.
저걸 굳이 시그마로 쓰지 말자고. 시그마 뭐 언제까지 해서 빼지 말자고. 그냥 등차 공식, 그 항 개수, 초항 더하기 말항 알지? 요걸로 해보려고.
네.
왜냐면 내가 지금 저까지 써버렸으니까 이게 최초 항 아닌가? 색깔 잘 보이게 다른 색으로 쓸까? 이게 최초. 이게 마지막이잖아.
예.
네.
항 개수만 구해봐. 몇 개인지.
이엔 플러스 일 개?
네.
다시.
사엔, 아, 이엔 플러스 일 개. 맞네요.
이에 플러스 일 아니, 다시.
이엔개,
예.
다시.
이엔 플러스 이 개, 이엔 플러스 삼 개.
다시. 다시.
아, 맞네요. 어?
야, 싸우자는 거냐? 이거부터 여기까지인데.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플러스 일 아니냐?
아, 그러네요.
그럼 몇 개?
어,
이 마이너스 일.
어, 이엔 빼기 일 개. 이것들이 장난하나, 진짜. 항 개수.
어,
초항 더하기 말항은.
사엔.
사인.
어, 긴장했다. 하고 나누기 하면 끝. 되게 쉽지.
예.
예.
됐어?
오,
네.
답이 보이니까 이제 오 하는구나. 불쾌하다, 진짜.
아, 아,
넘어간다, 얘들아.